뭐 하세요?
아니야, 불리야 대답을 해야지. 지금 입 예 이러고 하지 말고. 우리 티뉴 씨, 아니 이거 얘 처발린 거 보고 있었어요.
아,
와, 무슨 챌린저가 뚝딱이한테 지냐?
한 게임 가시나요?
본캐인데 본캐한테 뭐 되겠어?
예? 들어오세요.
하게 가시지요. 그 대신 이제 삐지긴 없기.
<laughs> 닉네임 좀 알려주시죠.
국호형 유튜브 구독입니다. 구독하셨나요?
아니요, 안 했는데 왜요?
예?
예?
아니 그래도 저는 꾸티뉴 씨를 구독을 하는 사람인데 그래도 상호간에 예의가 있지. 좀 그건 좀 그렇네요.
예?
상호간에 예의가 있는 건
예? 예? 이호 유튜브 구독이요?
아니요, 아니요. 국호형이요. 이호는 없어요.
아, <laughs> 그거야.
이제 이호라는 사람 없어요. 이호라는 사람 망해가지고 없습니다. 국호형. 근데 이제는 좀 다를 거예요. 얘가 이제 이제 제가 이제 본캐라는 걸 하기 때문에.
예. 본캐라는 걸 또 하시고, 예.
네, 본캐라는 걸 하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본캐라는 걸 또 하시고,
예, 그리고 또 단가가 또 있으니까.
단가가 또 있으시고, 네, 레디 해주시고, 가보겠습니다.
네네.
저는 이제 바르샤고, 어디에요, 팀이?
네네. 아, 벤피카 모르세요?
아이고야.
아, 이거 에우제비우가 있었던 그거. 근데 메시가 왼쪽에 있으시네요?
왼쪽에 있으면 안 되나요, 메시가?
아니요, 아니, 메시는 오른쪽에 축구를 안 보시나 보다.
아니, 왼쪽, 오른쪽 뭐 문제 있...
아예 아니죠. 메시는 오른쪽에서만 뛰었는데 왼쪽에서 뛴 적이 없는데 축구를 잘 모르시네.
그러면은 뭐 왼쪽에 있었으면 왼쪽에만 써야 되고 뭐 그런 게 있나 보네요.
그럼요. 지금 이거 옵사이드 모르세요 혹시? 아, 축구를 안 보시긴 하나 보다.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옵사이드지?
옵사이드죠. 제가 옵사이드 트랩을 완벽하게 구사를 했으니까 옵사이드죠. 그렇잖아요?
와, 뭐, 예?
이게 에우제비우예요. 지금 달라요. 그때 뭐 제가
와, 비슷한데요?
아예 방금은 제가 잠깐 탐색전으로 한번 들어가 봤고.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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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노래방을 가고 싶으시구나.
요런 느낌. 정신 나갈 것 같죠?
아니요. 저는 가만히 있으면 어차피 뺏기잖아요.
존나 잘하죠? 존나 잘하죠? 존나 잘하죠?
올리려고요. 저는 키컨으로 막아요.
존나 잘하죠? 아니 이걸 어떻게 막아?
키컨으로. 키컨요. 뭐 그 방향밖에 헤딩을 못. 이거 안 막으세요? 이거 스루? 에우제비우인데 끝났잖아요. 이제 에우제비우는 못 막죠.
근데요? 근데요? AUDB가 뭔데요? 와, 그게 뭔데요?
에우제비우.
하씨발람이.
진짜 못하신다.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런데,
피파가 조금 제가 잠시 안 하고 있었는데 좀 바뀌었더라고요.
와, 진짜 심하시다, 이호 형님.
뭐가 심해요? 지금 뭘 하질 않았는데.
이거 어떠신데요? 이거 위에 올라가시는 이거는요.
위에 올릴 거잖아요. 보여요. 안 되잖아요. 되겠냐? 그게? 야, 안 막아요. 스루를 아예 못 막더라고 보니까. 스루를 막을 줄 몰라 내가 볼때. 동, 서, 남, 북. 개인기 아세요 이거?
<laughs>
정신없죠?
마무리를 못하신다, 우리.
아니요. 이런 개인기, 멋진 개인기를 보여주라. 이거 혹시 아세요 이거?
뭔데요?
보세요. 보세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뭐요?
아니, 안 나가가지고 제가 지금.
아니, 죄송한데.
이거 안 막으세요? 티뉴씨.
예?
티뉴씨?
왜요?
티뉴씨.
왜요?
티뉴씨 안 들리세요?
왜 이 새끼야?
새끼야라니. 아니, 티뉴씨.
아, 들려요? 아, 들리시는구나.
아니, 티뉴씨. 저 e스포츠 명예의 전당에 헌액된 사람이라니까. 저 약간 레전드 대접을 조금 부탁 좀 드릴게요.
들리시는구나.
그럼.
아, 진짜 씨.
봐봐요. 레전드 대우를 하지 않으니까 벌을 받잖아. 그래 가시면요, 태클에 걸려.
아, 아니 이 새끼 진짜 뭐?
티뉴씨, 티뉴씨, 티뉴씨. 아니, 티뉴씨 어디로 차는지 다 보인다고 좀 속여주라니까요, 저를. 키커 미리 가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1, 2, 1, 2, 1, 2, 차차차, 1, 2. <laughs> 아니, 그럼요, 그럼요.
재밌게 하신다. 완투 차차차. 아이고야, 죽어보자. 원투 시작하겠음.
혹시 이런 거 아세요? 빙빙. 이거 아세요? 빙빙 돌아가는 거?
아, 해보세요. 계속 해봐.
갑니다. 가요. 가요.
씨.
뻗어.
어따 같은 소리하고. 죽어보자. 개열받. 아니 뭐해 이씨.
그거 줄 거죠?
응, 아니야.
거기 줄 거잖아.
응, 줬어. 어떻게 할 거야?
어?
응, 여기 줬다가, 여기 줬다가, 여기 줬다가. 아니 얘들아, 아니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주냐?
그게 되게. 아니, 그게 키퍼가 그 앞에 있는데 거기다 그냥 가져가라는 거 아니에요? 예! 아니, 티씨 이거, 아니, 티씨 이거 너무 안.
<laughs> 고향 머리.
티씨, 왜 이렇게 예의가 없어요?
예? 뭐가요?
이거 이런 거는 뺏는 게 아니죠. 예전에 이런 거 반칙이었는데.
어쩌라고요? 지금 반칙 아니잖아요.
아유, 그래도 이거 좀 약간 매너로 이렇게 좀 상대방이.
매너가 아니라 키퍼로 애초에 째끼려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매너가 없는 건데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니, 잘못 눌렀어요.
예?
저 손가락 힘이 없어가지고.
그럼 말씀을 하시지 그랬어요. 빙빙
아니, 티니씨 할 줄 알아. 아니, 저 안 할게요. 이제 티니씨, 우리 안 하는 걸로. 티니씨, 아니, 안 한다고.
빙빙
아니, 하지 말라고!
빙빙 빙빙
아니, 그만하자니까? 아, 왜 자꾸 하는 거야? 그만하자. 우리 약간 그 상호 약간 협약 같은 걸 좀 해가지고.
빙빙. 사이드 열어주고. 응, 잘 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잘 가. <laughs> 로베르토 레반도프스키! 수! 어?
아니, 그, 티니씨 제가 말하고 있는데 그 게임을 하면 어떡해요.
말하면서 게임하는 건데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지금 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 제가 그만하자고. 그 좀 약간
그만이 어디 있어요, 이 양반이.
오케이.
아니 누구 줘 얘들아.
86분이에요. 이거 막으셔야 돼요. 티뉴씨 사이드 위에 빈다. 게데스 굉장히 빠르거든요. 달리기가 135가 넘어요.
게데스보다 비달이 더 빠르거든요.
이거 못 잡죠.
비달 존나 빠르거든. 비달 존나 빠르거든.
못 잡죠.
응, 뺏겼어.
못 잡! 코너킥이고요. 아직 안 끝났어요. 티뉴씨 저 지금 말씀드리고 할게요. 지금 바로 올릴 거예요. 논스톱으로. 앞에 막으세요.
네.
분명 말씀드렸어요.
네, 앞에 막는 중. 앞에 막는 중.
말씀드렸어요. 저. 구란데?
앞에 막는 중.
구란데?
응, 원투 응, 야야 투레.
구라야? 못 봐? 안 돼? 에우제비우? 골이야?
와, 진짜 개사기네. 이 병딱 같은.
<laughs> 너무 좋다. 티뉴씨, 제가 40년을 살아보니까요, 사람을 쉽게 믿으면 안 돼요.
네.
아니요, 티뉴씨 막으라고요. 그 앞에 막으라고요, 이 사람아. 왜 안 막아요? 사이드를 왜 이렇게 안 막아요? 냅둬요. 그러니까 피파 맨날 그렇게 못하는 거지. 컬링 가요! 뭐야?
와, 진짜 이 사람 심하다, 심해. 어?
<clears throat>
저러놓고 명예의 전당? 와, 진짜 명예 훼손이라니까 당신은. 예?
아니요, 아니요. 티뉴씨, 태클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전 바로 올린다고 뭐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바로 안 올릴 거 알고 있고요. 바로 안 올리는 거 알고 있어요. 전 사람 쉽게
바로 올린다고 했어요!
티뉴씨, 저 에데르송 앞에서 바로 올리면 안 돼요. 피파 잘못 배우셨다니까? 에우제비 막으라니까 왜 에우제비한테 자꾸 침투 패스를 주냐? 구여. 주냐? 구여. 어? 어떻게? 티뉴씨, 제가 한번 봐드렸어요. 핸디캡이요.
와, 이걸 못 넣으세요 진짜.
아니, 봐드린 거라고요. 핸디캡이요.
적당히 못 하셔야지.
어휴. 티뉴씨, 티뉴씨, 세메도가 가잖아요.
외연? 외연?
세메도 아세요? 앙리도 이기는 남자, 영카로도 앙리를 이기는 남자인데 어떻게 뚫으시게요?
외연? 어! 외연? <laughs> 바이에른 뮌헨의 all-time legend를 찍어 넘어온 로베르토 레반도프스키!
Give me that, give me them good vibes, yeah, and you might get back. Manifest anything, oh look at that, no.
티뉴씨 죄송한데 방금 레반도프스키 보고 준 거 아니잖아요.
레반도프스키 보고 준 건데요?
메시 보고 줬잖아요. 왜 거짓말을 하세요? 레반도프스키
애초에 수동 침투를 레반으로 시켰는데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뻥치지 마세요. 어떻게 거기를 봐요? 나도 그 각을 못 보는데.
이거 끝나고 다시 보기 보세요, 제 거. 아시겠죠?
레전드인 나도 지금 저걸 못 보는데 어떻게 저걸 봐요?
메시가 저걸 받으러 가는 것 자체가 버그였어요. 아시겠죠?
아, 저게 말이 안 되는.
응, 레반도프스키 침투 넣어주고, 침투 넣어주고.
태클. <laughs> 뭐야, 왜 파울이에요?
당연히 파울이지.
거기서 뺏기면 큰일 나는데. 이렇게 갑니다. 아, 티뉴씨
그렇게 간다고 하시길래 막았는데 왜요?
뭐야, 경고도 아니라고? 티뉴씨 저 앞에 따줄 거거든요.
네.
앞에 막으셔야 돼요.
네네네.
A패스로 줄 거예요.
네네네.
네, A패스.
잘 가세요.
아직이요? 아직. 아!
응, 나와. 잘 가. 할래! 사망.
아니, 게임이 이상해. 내가 볼 때는 게임이 이상해. 그리고 있잖아. 그리고 아까 분명한 레반 그 골은 무효야. 이거 봐봐. 야, 이게 보니까 맞아. 봐봐. 메시 준 거라니까. 메시가 키가 작아서 넘어간 거지, 이게. 맞잖아. 봐봐. 이거 메시가 키가 작아서 넘어간 거야, 이건. 봐봐. 이거 레반 이게 받을 수가 없어. 그리고 저걸 볼 수가 없다니까, 저 시야로. 말이 돼? 다른 형이 필요 없잖아.
예?
여기서 그럼 진짜 눌렀네? 이거 아이씨. <clears throat> 네, 태진씨 죄송합니다. 제가 약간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예, 많이 부족해가지고 반성을 많이 했고, 예, 조금 더 노력하고.